이스라엘 공군이 이란의 수도 테헤란을 비롯해 이란 전역에 대한 선제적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라이징 라이언 작전이란 이름의 이번 공습에 대해 이스라엘 측에서는 선제적이고 정확한 공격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수십 대의 이스라엘 전투기가 이란의 핵시설과 테헤란의 파르친 기지를 포함한 최소 6개의 군사기지와 고위 지도자들의 거주지를 목표로 공습을 진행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이란의 주요 핵과학자들을 표적으로 삼았다고 밝혔으며 이란의 프레스TV에 따르면 이스파한주 나탄즈에 위치한 거대한 핵시설이 공격받았다고 확인했습니다.
Israel launched Operation Rising Lion, a targeted military operation.
예루살렘 포스트는 이란의 고위급 군 관계자와 고위 핵과학자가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으며 이란 국영방송은 호세인 살라미 혁명수비대 총사령관과 2명의 저명한 핵과학자가 공습으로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군 참모총장인 에얄 자미르 중장은 우리가 이 작전을 시작한 이유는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와 있기 때문이라며 다음으로 미룰 여유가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에 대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는 이스라엘의 단독 행동이라며 선을 긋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의 월요일 통화에서 이란을 공격하지 말라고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이 이스라엘의 공격 가능성에 대해 방관자적인 태도를 보여왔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를 암묵적인 승인으로 간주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여하튼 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은 이란은 가혹하고 단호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며 이스라엘과 미국이 강력한 처벌을 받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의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는 이스라엘은 사악하고 피비린내나는 손으로 자국을 상대로 범죄를 저질렀다며 가혹한 대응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약해진 이란에게 받은 만큼 되돌려줄 수 있는 적절한 방법이 있을지는 의문이 드는데요. 이번 공습에서도 이란군 방공망이 가동되었다는 사례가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